딱딱했던 관공서 건물에 미술 작품들이 따스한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서구청 2층 전시실에서는 12명의 청년 작가들이 참여하는 청춘 컬렉션이란 이름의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구청사 로비를 리모델링해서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갤러리로 만들었고요. 이제 막 시작하는 지역의 청년 예술 작가들에게 작품 전시 기회를 제공하고 공공청사 내 예술작품 전시를 통해서 청사를 방문하는 구민들이 손쉽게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투명한 햇살이 나뭇잎에 부딪혀 찬란히 빛나는 모습을 담아낸 황지연 작가의 작품입니다. 마치 세상이 멈춘 듯 찰나의 순간이 아름답게 담겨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숲이라는 어떤 공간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이번 청춘 컬렉션에서 준비한 작업들은 그런 숲의 여러 부분들을 조명하고 있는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유기적인 어떤 개체들이 모여있는 숲이라는 공간이 우리의 삶과 닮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안에 여러 존재들이 서로 다름에도 조화를 좀 이루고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떠한 긴밀한 구조적인 관계를 맺는 게 되게 우리의 삶과 닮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오는 여러 심상들을 정말 깊이 있게 좀 표현을 해보고자 이번 작업을 했습니다.
벙커나 교통 표지판처럼 일상에서 친숙한 사물들이 화폭에 담겨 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소재들을 자신만의 시선으로 기록해온 한상현 작가의 작품들입니다.
끝없이 지나가는 삶 속에서 과거와 연결시켜주는 공간이나 사물들을 마주칠 때가 있습니다. 작품들에서 보이는 표지판, 다리 및 벽들 사이에 보이는 풍경과 같은 일상 속에서 불쑥 나타나는 다양한 매개체들처럼 저의 작품 또한 일상과 과거를 연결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새로운 매개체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인간관계를 돌아보게 만드는 이하영 작가의 작품들을 비롯해 현대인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풍자한 김다원 작가 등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춘들의 고민과 소망들이 화폭 가득 펼쳐져 있습니다. 전시장을 찾기 어렵다면 온라인으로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번 전시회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온라인 전시장을 만들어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문화 경험도 선물합니다. 시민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 쉽고 편리하게 전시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일정 공간의 전시는 그 나름의 매력을 갖고 있지만 바쁜 현대사회에서 접근성 비용 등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구에서는 AI 신기술을 활용한 생동감 있고 이색적인 온라인 전시장을 제작하여 청년 작가의 작품을 선보일 기회를 확대하고 구민들에게는 새로운 문화 경험을 선사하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시 공간과 시간의 제약 없이 누구나 쉽게 전시를 즐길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나뭇가지 끝에도 새순이 돌고 봄이 다가오듯이 지역 작가들도 기지개를 활짝 켜고 시민들의 발길을 기다립니다. 봄이 오는 길, 지역의 미술계를 다채롭게 물들이는 예술 작품들과 함께 산뜻한 봄마중을 떠나보시면 어떨까요?